안녕하세요. 위드심의원의 예약 담당자
유방클리닉 백지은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 년 전 영 점 칠 센티미터였던 가슴 섬유선종이 일 년 만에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자랐다면 조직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까요?
유방에 종괴가 있을 때 그 종괴를 조직검사를 할지 아니면 어, 조직검사 없이 지켜볼지 판단하는 기준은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물론 어, 종괴의 크기 변화도 있지만 그 외에 혹의 모양이 어떤지, 색깔이 어떤지, 어, 경계는 어떤지, 어, 혹의 방향성은 어떤지, 어, 혹과 동반된 석회나 다른 구조의 변화가 있는지 어, 여러 방면을 모두 종합해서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의사가 판단해서 유방의 혹을 어, 조직검사 할지 안 할지 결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크기가 증가했다고 반드시 조직검사를 모두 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크기가 증가했을 때 의사가 다른 소견까지 모두 합해서 어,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조직검사가 필요한지 어, 결정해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질문이 생기셨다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백지은 원장님과 함께하는 위드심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